자, 지금 보시는 승소 판결문, 포유에서 펜션 수영장 다이빙 사고로 사지마비를 입은 의뢰인을 대리해 펜션 주인에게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여 이억 오천만 원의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최근 물놀이 사고들에서 법원이 피해자들의 손을 들어주는 경향이 적어지고 있는데 이 사건에서는 어떻게 승소할 수 있었나 살펴봅시다. 여름 휴가철 빠질 수 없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물놀이입니다. 해서 가족과 또는 지인들과 함께 물놀이를 즐기기 위해 수영장이나 수상레저 스포츠를 즐기기 위해서 강이 있는 곳으로 가곤 합니다. 저희 의뢰인의 남편분께서 한 펜션 홈페이지에서 대형 물놀이장 오픈이라는 홍보 내용을 보고 함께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 수영장은 펜션 이용객뿐만 아니라 주변에 설치된 평상을 이용하는 손님들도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의뢰인께서는 평상을 이용하면서 물놀이를 즐기려고 하셨죠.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동식 수영장이 시공되었으며 그 옆으로 water air bounce가 설치되어 있던 곳이었습니다. 남편분께서 물놀이를 즐기면서 다이빙을 하다가 수영장 바닥에 머리를 부딪혀 경추골절, 경추 척수 손상 및 사지마비 진단을 받게 됩니다. 단순히 타박상을 입은 것도 아니고 사지마비가 돼서 향후 지속적인 치료와 케어가 필요한 상황인데 의뢰인께서는 그냥 있을 수 없었겠죠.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하는데 참고로 여기서 피고가 두 명입니다. 피고 일은 수영장을 운영하는 사람이고 피고 이는 인근의 펜션업을 하시는 분입니다. 펜션 홈페이지를 보고 찾아간 것이기 때문에 피고 이에게 연락을 취하였으나 자신은 수영장에 관해 이용료 일부를 할인받았을 뿐 운영과 관련이 없다라며 책임을 회피하였죠. 첫 번째로 이 사건 수영장의 운영 주체를 명확히 해야 했었는데요. 피고 일은 수영장 운영자임에는 명확했고 피고 이는 펜션 홈페이지에도 수영장에 관하여 다수의 사진이 게시되어 있었고 펜션 시설의 하나로 홍보를 하고 있었습니다. 수영장 입구에는 홍보용 플랜카드에 기재된 예약번호와 이용요금 안내판 하단에도 피고 이의 연락처가 기재된 것으로 확인되었죠. 의뢰인께서도 펜션 예약이 아닌 수영장 이용만을 위해 펜션 홈페이지를 보고 예약하셨는데 당연히 펜션에서 관리하는 수영장으로 보였을 겁니다. 두 번째로 이 사건 사고로 피고들의 손해배상 책임이 있음을 입증하여야 하는데 여기서 저희는 관광진흥법의 위반 사항은 없는지부터 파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유원시설을 운영하려는 자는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야 하며 허가를 받거나 신고한 자 중 물놀이형 유기시설 또는 유기기구를 설치한 자는 문화체육관광부령으로 정하는 안전위생기준을 지켜야 합니다. 물놀이형 유기시설을 설치하여 운영하는 사람은 수심과 풀의 면적에 따라 최소 일 인 이상의 안전요원을 배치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안전요원은 단순 직원이 아닌 안전요원 자격을 갖춘 자를 말합니다. 피고 측에서는 규모 자체가 크지 않아 안전요원의 배치 대상 시설이 아니라고 주장하였으나 이 규정의 위법 취지는 규모에 따라 안전요원이 배치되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적어도 일 인의 안전요원이 배치되어야 한다는 뜻이 됩니다. 해서 피고 측의 시설에는 규모 자체가 안전성 검사 대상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일 인의 안전요원은 배치가 되어야 했던 거죠. 세 번째로 피고들이 이용객들에게 안전수칙에 대하여 사전에 설명하였거나 경고 표지판을 설치하였는가였는데 사진을 보시면 입구 앞 형상이 있는 곳에 안내문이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다이빙에 대한 금지 안내나 수심에 관한 내용은 기재되어 있지 않았죠. 피고 측에서는 다이빙 금지 문구가 부착되어 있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보이시나요? 피고들이 별도로 안내문을 마련한 것이 아니라 이동식 수영장 제품에 접착된 제품 안내 표시였습니다. 그럼 확대 사진 한번 보실까요? 이걸 보고 이용객들이 인지를 할 수 있었을까요? 또한 사고 당일 남편분께서 여러 차례 다이빙을 하면서 물놀이를 즐기고 계셨는데 이때 수영장 소유주와 알바 직원분들은 이를 목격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위험하다는 주의를 주거나 다이빙을 제지하는 조치를 하진 않았었다고 합니다. 최근 물놀이 사고로 배상책임 소송을 하게 되면 법원에서는 시설물 소유자는 안전사고에 대한 표지만 하면 된다라고 보고 배상책임에 대한 인정을 잘 해주지 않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단순 안전표지뿐만이 아니라 안전관리에 대한 위반사항을 면밀히 따져보고 주장하였으며 결국 법원으로부터 배상책임에 대한 인정을 받아냈습니다. 해서 사고를 당하신 남편분은 위자료로 이천만 원, 의뢰인께서는 배우자의 위자료로 오백만 원을 받으셨고요. 그리고 사지마비로 개호와 향후 치료가 필요한 손해배상금을 산정해야 되는데 연명기간 동안 치료와 그에 필요한 보조구들을 빠짐없이 주장하였고 개호인 또한 일 인 하루 여덟 시간을 인정받아 약 이억 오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사지마비 환자의 경우 손해배상 산정에 있어 가장 큰 금액을 차지하는 항목이 바로 개호비와 향후 치료비입니다. 이 항목에 있어 어떻게 인정받아내는지에 따라 손해배상 전문 변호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느덧 칠월이 되었는데요. 이제 여름 휴가철 시즌이 돌아옵니다. 해서 여름 휴가철을 대비하여 이렇게 안전사고에 대한 예방 및 대처하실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게 되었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다가올 휴가 계획 잘 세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